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당신이 알고 있는 그 차이는 아마도 틀렸을 겁니다. 틀렸습니다. 사실 이 둘은 비공식 명칭이며 정신의학에선 모두 반사회적 인격장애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차이는 명확합니다. 사이코패스는 선천적인 요인, 즉 뇌 구조 이상으로 감정을 못 느낍니다. 소시오패스는 주로 후천적 환경이나 트라우마로 인해 생겨나며 감정은 느끼지만 통제나 공감에 서툽니다. 행동 방식은 극명합니다. 사이코패스는 치밀하고 완벽한 가면을 써서 주변을 조종하는 지능적 사냥꾼입니다. 반면 소시오패스는 충동적이며 분노나 감정 조절이 어려워 쉽게 일을 망치는 불안정한 폭발범에 가깝죠. 가장 소름 돋는 차이는 공감 능력입니다. 사이코패스는 타인의 고통을 아예 이해 못합니다. 뇌가 작동을 안 하니까요. 하지만 소시오패스는 당신을 이해합니다. 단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 공감을 선택적으로 무시할 뿐입니다. 당신의 주변 동료, 상사 또는 친구는 어떤 유형에 더 가까워 보이나요? 판단은 당신의 몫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